봉독해 주신 말씀 에스라 9장 1절부터 8절의 본문 말씀으로 염치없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말씀의 시작을 살짝 지저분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게 될 텐데 아이들은 좋아할 텐데 혹시나 또 마음에 불편함 갖지 않으시길 부탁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자가 어느 날 길을 가다가 길가 숲에서 대변을 보고 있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공자는 즉시 제자들에게 그 사람을 데리고 오도록 하여서 그 사람을 호되게 꾸짖었습니다. 대변을 본 사람은 부끄러운 얼굴을 하며 혹시 누가 볼까 얼굴을 싸맨 채로 급하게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얼마 후에 이번에는 길 한가운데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대변을 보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러자 공자는 제자들에게 저 사람은 피해서 가자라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이 의아해하며 공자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어찌하여 길 가운데에 똥을 싸는 저자를 피해 가십니까? 저자는 길가에 똥을 싼 놈보다 더 나쁜 놈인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의 말에 공자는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저자는 아예 양심도 없는 자다. 길가에 똥을 싸는 자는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 양심이라도 있으니 가르치면 되지만 아예 길 한가운데에서 똥을 싸는 자는 양심이라는 것이 없으니 어찌 가르칠 수 있겠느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똥 얘기하면 되게 좋아하는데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간절히 소원했던 시인 윤동주는 어느 날 존경하는 선배이자 시인인 정지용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나라를 빼앗은 일본 땅으로 유학을 가서 한가하게 시를 쓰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한없이 부끄러워하며 자신의 그 괴로운 마음을, 자신의 그 아픈 마음을 한탄하며 하소연합니다. 그러자 이를 듣던 정지용은 그런 윤동주에게 이렇게 답을 하죠. 부끄러움을 아는 건 부끄러운 것이 아니야. 부끄러움을 모르는 게 부끄러운 것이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는 어떻습니까? 길 한가운데에 똥을 싸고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러한 인간들이 차고 넘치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혹시 내가 그러한 자 중에 한 명은 아닙니까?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지난주 우리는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약 5만 명을 이끌고 포로로 잡혀갔던 바벨론에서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다 눈빛들이 다들 처음 듣는 이야기처럼 들어주셔서 한편으로는 감사하지만 <laughs> 그런 이야기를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돌아와서 한 일은 무너진 성전, 하나님께 예배하는 처소를 다시 짓는 일이었습니다. 여러 방해가 있었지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받은 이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얻어서 무려 16년 동안이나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의 역사를 완성해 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약 60년이 더 흐른 시점에 에스라라 하는 지도자가 한 무리의 사람을 이끌고 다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 내용이 사진 띄워주시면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에스라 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1차 돌아왔고 2차 에스라가 돌아오고 이제 다다음 주 정도에는 3차 이제 느헤미야가 한 무리 이끌고 다시 돌아오는 이야기가 진행될 겁니다. 자, 그런데 돌아와 보니 고향 땅 예루살렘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온갖 방해에도 불구하고 아주 어렵게 성전을 다시 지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우리 1절과 2절 말씀 좀 길지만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1절과 2절 시작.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네. 성전을 짓고 난 후 이들이 한 짓이 무엇입니까? 성전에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했다가 아니라 어떠한 짓을 저질렀습니까? 바로 가증한 일을 행했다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들이 행한 가증한 일이 무엇이라고 말씀을 전합니까? 바로 이방 여인을 아내와 며느리로 맞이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단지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것 그 자체가 문제라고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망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무분별하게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 아닙니까? 이방 여인이 각자 자신들이 믿는 우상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 거룩한 땅 이스라엘의 그 이방신을 가지고 오는 것을 막지 못했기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노예부터 왕까지 온 나라가 온갖 우상을 숭배하는 자리에 빠지게 되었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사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나라가 망한 것 아닙니까? 심지어 70년 동안 그 먼 바벨론이라는 낯선 땅에서 포로로 비참한 삶을 살게 된 것 아닙니까? 이 모든 일의 이유가, 원인이, 출발점이 어디였다고요? 바로 이방 여인과 무분별하게 결혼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럼에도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자들이 저지른 짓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모든 일을 겪었음에도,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을 누구보다 가까이 보고 듣고 겪었음에도 이들이 또다시 저지른 짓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가증한 일, 하나님의 계명을 버린 일. 그래서 다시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는 그 짓을 저지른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는 신, 이방신을 다시 받아들인 것이죠.
더 충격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일을, 이 짓을 누가 앞장서서 저질렀다고 말씀을 전합니까? 바로 방백들과 고관들이, 모범을 보여야 할 리더들이, 바른 신앙을 가르쳐야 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짓을 부끄러움 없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짓을, 그래서 그들의 신을 섬기는 그 짓을 다시 저질렀다는 겁니다. 그렇게 부끄러운 짓을 저지르고도 그 부끄러움을 전혀 모르는 삶을 다시 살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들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자신의 잘못도 아닌데, 자신이 저지른 일도 아닌데 마치 자기가 저지른 것 마냥, 자신의 잘못인 것 마냥 괴로워하는 한 사람이 나오는데, 우리 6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며 6절 시작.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누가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누가 부끄러워하고 있습니까? 바로 에스라가 부끄러워서 낯이 뜨겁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 수조차 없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죄악이 많아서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쳤기 때문이다. 자신들이 왜 이러한 고통을 겪어야 했는지를 다 잊고, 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으며, 왜 나라가 망했는지, 왜 성전이 무너졌는지를 그새 다 잊고 다시 진노의 길, 다시 망하는 길, 다시 심판의 길에 들어선 자들을 보고, 아니 아무렇지도 않게 그 어떠한 망설임도 없이 다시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모습을 보고, 그것도 지도자들이 말려야 할, 모범을 보여야 할 리더들이 앞장서서 다시 죄의 길에 들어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고 너무 부끄러워서, 너무 낯이 뜨거워서 에스라는 감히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 수조차 없다라고 절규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왜 누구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죄악된 길로, 다시 망하는 길에 들어서는 반면에 또 누구는 자신의 죄도 아님에도 그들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며 우리의 죄로 여기며 한없이 부끄러워하고 낯이 뜨거워 감히 하나님의 얼굴을 쳐다볼 수도 없다라고 고백하는 이 둘 사이의 차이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둘 사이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본문 7절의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죠. 시작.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함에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은 주상 때부터 지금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향한 죄악으로 인하여 바로 우상 숭배로 인해 이방신을 섬김으로 인해 여러 나라의 왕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했고 그래서 남은 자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다 죽어가고 다 망하고 더 이상 어떠한 소망과 기대를 품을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까? 죄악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그들을 홀로 두셨습니까? 이들을 모른 채 외면하셨습니까? 예, 당연히 아닙니다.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본문 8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죠. 시작. 얼마를 남겨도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이들에게 잠시 동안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 중에 얼마를 남겨두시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또 조금 소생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남은 자들이, 그렇게 소생케 한 자들이 소망을 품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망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라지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고향 땅에 돌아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전적인 인도하심이라는 사실을 누구는 잊지 않았습니까? 바로 에스라는 잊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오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성전을 짓게 하셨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예루살렘의 울타리가 되어 주셔서 오늘의 자리에 있게 하셨다는 사실을 에스라는 그 은혜를, 그 사랑을, 그 인도하심을 에스라는 기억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누구는 잊었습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 잊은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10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10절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필립 얀시가 쓴 책 중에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책을 보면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영적 기억 상실증. 영적 기억 상실증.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금세 그 은혜를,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은 자, 그렇게 다 잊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향해 영적 기억 상실증에 걸린 자들이다 라고 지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영적 기억 상실증에 걸린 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이들은 그 모든 은혜를 다 잊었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다 잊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린 것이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다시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 신 앞에 절하는 자리에 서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영적 기억 상실증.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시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누가 보이십니까? 부끄러움을 모르고 다시 이방 여인과 결혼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받은 은혜도 다 잊고 다시 죄된 길에 들어선 이 이스라엘 백성들, 반면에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너무 부끄러워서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던 에스라, 속옷과 겉옷을 찢으며 머리털과 수염을 다 뜯으며 괴로워하는 에스라, 여러분은 이 둘 중에 어떤 자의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서셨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우리도 영적 기억 상실증에 걸린 것은 아닙니까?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는 말이 있는데, 여러분도 혹시 은혜를 물에 새기며 그렇게 다 그 은혜를 잊고 사는 것은 아닙니까? 내가 어떠한 은혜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를 다 잊고 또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일에 예배 한번 드린 것만으로 내 할 도리 다 했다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은혜를 물이 아니라 돌에 새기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새겨 그 은혜를 결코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끄러움을 아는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아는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하여 한 주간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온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거죠. 내가 받은 은혜를 마음에 새기는 것, 돌에 새기는 것, 그래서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 살아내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1장 14, 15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떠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는지를 이렇게 고백하는데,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에 빚진 자다.
나는 은혜에 빚진 자다라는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고난이 와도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는 그 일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받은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그 일을 감당할 수밖에 없다고, 아니 감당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 다짐대로, 그 고백대로 그 은혜를, 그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하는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사도 바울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 이 자리에 있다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를 왜 구속해 주셨냐고 감사로 또 찬양하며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복음에 빚진 자가 아닙니까? 우리도 은혜에 빚진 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과연 사도 바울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받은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삶의 자리에서 살아내고 계십니까? 아마 우리는 대부분 받은 은혜를 다 잊고 그렇게 부끄러움도 모르고 다시 죄된 길에 들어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더 가깝지는 않습니까? 행여 그 은혜를 깨닫게 되더라도 그렇지 못한 우리의 삶이 너무 부끄러워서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고, 감히 무슨 낯짝으로 하나님을 보냐고 괴로워하는 자들이 바로 연약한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지나온 저의 삶을 돌아보면 저도 참 부끄럽고 또 잊고 싶은 일들이 참 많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 중에서 20살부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직전인 26살까지의 저의 삶은 제 인생의 암흑기라 부를 만큼 가지 말아야 할 곳도 또 하지 말아야 할 짓도 참 많이 했던 그러한 시절이었습니다. 또 이런 말을 하면 야, 저 목사가 도대체 무슨 짓을 했을지, 무슨 가지 말아야 할 곳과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했을까 궁금해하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시면은 안 됩니다. 여기서 멈추시고 아, 그랬나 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참 감사한 것은, 그래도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런 와중에 저는 예배 자리는 빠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참 신기하게 한 번도 주일 예배는 빠지지 않았어요. 한 주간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 욕심대로 살다가, 내 쾌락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너무 부끄럽고 민망했지만 과연 하나님이 그러한 나의 예배를 받으실까 이런 생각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모자를 푹 눌러쓰고 예배 시작부터 예배당에 들어가기도 창피해서 목사님이 설교 시작할 그 즈음에 느지막이 설교 직전에 기도하실 때 그 타이밍에 저 뒤에 몰래 들어가서 앉아 있다가 또 설교 딱 끝나시고 목사님이 축도하실 그 타이밍에 몰래 빠져나와서 나갔던 그런 신앙생활을 제가 했습니다. 그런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럽고 죄송하고 민망했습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그런 제 모습이 너무 창피해서 또 전혀 달라지지 않는 제 모습이 너무 실망해서 하나님께 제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사탄의 자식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답 좀 해주세요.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셨을까요? 그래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 한마디에 제가 고꾸라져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늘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고 창피하고 그래서 도저히 낯을 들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받은 은혜를 다 까먹고 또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런 인생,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그러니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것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 마음 편히 죄를 지어도 된다는 것 결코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가 다시 죄를 짓게 되고 그래서 스스로 너무 미련해 보이고 속물처럼 보이고 죄인 중에 교수처럼 보일지라도 그럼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에스라처럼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한다라는 그 한 가지 사실이죠. 오늘 에스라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고, 하나님을 향해 고개를 들 수조차 없다라고, 너무 창피해서, 너무 부끄러워서, 너무 낯이 뜨거워서 그래서 감히 기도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런 에스라가 지금 누구 앞에 서 있습니까? 누굴 향해 고개를 들고 있습니까? 6절 띄워주시죠. 어떻게 시작합니까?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또 10절입니다. 어떻게 시작합니까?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 하나님이요. 또 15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요. 그렇습니다. 에스라는 그럼에도 다시 하나님을 찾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립니다. 염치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에스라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결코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사랑으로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오셨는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얼굴에 철판을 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모든 죄를 고백할 때에 은혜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덮고도 남을 그 풍성한 은혜를 다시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에스라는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도 그 20살의 현필이가 계시지는 않습니까? 기억하고 싶지 않은 암흑기를 보내고 있는 분 혹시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습니까? 한 주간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민망하고 창피해서 감히 하나님을 예배할, 하나님께 기도할 그 어떠한 염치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혹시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럼에도 잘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이 자리를 잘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도 너는 내 아들이야. 그래도 너는 내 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을 듣는 이 자리가 될 수 있길 온 마음 다해, 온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래전에 읽었던 한 에세이가 다시 한번 기억이 났습니다. 그 글을 쓴 분은 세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는 한 엄마였습니다. 좀 길지만 그 길의 일부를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를 입양해줘서 고맙다는, 내가 입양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살고 있을지 생각해보면 지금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는 편지를 자녀로부터 받고 감동적이라 펑펑 울었다는 어느 연예인의 고백을 듣는데 마음이 불편했다. 지난 15년간 우리 아이들에게서 100통도 넘는 편지를 받아보았지만 그런 내용이 우리 사이에 오간다는 건 나로서는 상상이 잘 안 가는 일이다. 나는 우리 아이들이 입양으로 만났다는 사실을 하루도 잊은 적이 없다. 그것은 내가 낳은 내 새끼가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우기 위해서가 아닌 입양된 내 아이들의 특별한 필요와 욕구를 잊지 않겠다는 엄마로서의 각오이다. 그러나 같은 마음 선상에서 우리 아이들이 자신이 입양됨을 매일 자각하거나 부모에게 감사하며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도 느낀다. 2년 전쯤이던가 세 녀석이 하도 속을 뒤집고 엄마의 수고도 모른 채 지들 하고 싶은 것만 주장하길래 속풀이 겸 아버지와 통화 중에 이야기를 꺼낸 적이 있다. 그날따라 속이 많이 상했던 나는 아버지께 위로라도 받으려는 심산에 아이들의 행실을 열심히 고발하며 이 녀석들이 얼마나 염치가 없는지를 전달했는데 내 이야기를 들으시던 아버지께서 단호하게 한마디 하셨다. 염치 얘기하지 마라. 부모 자식 간의 염치를 따지면 그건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닌기라. 경상도 분인 것 같아요. 그렇다. 염치 없는 관계, 은혜 갚을 필요 없는 관계, 그래야 진짜 가족 아닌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염치 없어 고개를 들지 못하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염치 얘기하지 마라. 부모 자식 간의 염치를 따지면 그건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닌기라. 우리도 부끄럽지만 또 무너지는 나의 모습이 너무나 창피하지만 그럼에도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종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우리를 아들이라 딸이라 불러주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는 이 복된 시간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이렇게 인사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우리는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서 염치 없는 인생으로 살게 될 겁니다. 맞습니다. 그럴 겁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앞에 우리는 늘 부족하고 늘 연약하고 또 늘 실수하고 또 늘 실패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염치 없는 우리를, 염치 없는 인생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부족한 우리를 연약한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번 한 주간에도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